여러분은 죽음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죽고 나면 모든 게 끝나는 걸까요? 아니면 천국이나 지옥 혹은 다음 생처럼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나라는 존재는 이 삶이 끝나면 완전히 사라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탐험가 이세마입니다. 오늘은 예일대 철학자 셸리 케이건의 책 죽음과 함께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삶이 끝난 후에도 나는 계속 존재할 수 있을까요? 철학자들은 이 문제를 두 가지 큰 관점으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믿고 있던 생각의 정체를 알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관점은 아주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육체가 아닌 영혼이다. 바로 인간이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생각, 이원론입니다. 내 몸은 껍데기나 아바타 같은 것이고 진짜 나는 그 안에 깃든 비물질적인 영혼이라는 거죠. 이 관점에 따르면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손을 움직이는 건 제 영혼이 육체에게 명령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바늘에 찔리면 아픈 건 육체가 받은 자극을 영혼이 고통으로 느끼는 거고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운전자와 자동차 같달까요? 이 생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육체가 죽어도 진짜 나인 영혼은 남아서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영화 사랑과 영혼에서처럼 영혼이 몸을 바꾸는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A의 영혼이 B의 몸에 들어갔다면 우리는 그를 B가 아니라 A라고 부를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영혼이 진짜 나라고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거죠. 이 관점대로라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정말 그 영혼이 존재한다는 증거가 있을까요? 눈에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는 영혼이 어떻게 물리적인 육체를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이건 마치 유령이 벽을 통과하면서 동시에 문고리는 잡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문제에 부딪힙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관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나는 그냥 이 육체일 뿐이다. 이 생각은 좀 더 차갑고 과학적입니다. 바로 물리주의입니다. 인간은 영혼 같은 건 없고 오직 물질적인 육체일 뿐이라는 관점이죠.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사랑하는 이 모든 정신활동은 그저 우리 뇌 속 신경세포들이 만들어내는 전기화학적 작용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마치 컴퓨터 하드웨어 뇌가 복잡한 소프트웨어 정신을 실행하는 것과 같죠. 아주 강력한 예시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신 마취를 하면 어떻게 되죠? 나라는 의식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깨어났을 때 그 사이의 기억은 전혀 없죠. 만약 불멸의 영혼이 진짜 나라면 마취 중에도 그 영혼은 깨어서 무언가를 느끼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뇌의 활동이 멈추면 나라는 의식도 함께 멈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물리주의적 관점에서 죽음은 명확합니다. 육체, 특히 뇌의 기능이 멈추면 나라는 존재는 그냥 끝나는 겁니다. 컴퓨터 전원을 내리는 것처럼요. 모든 생각과 감정, 기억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거죠.
자, 정리해 볼까요? 한쪽에서는 죽음 이후에도 영혼은 계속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육체가 멈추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말하죠. 이 원론이 맞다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영혼의 존재를 증명할 방법이 없죠. 물리주의가 맞다면 죽음은 완전한 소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이 생생한 나라는 감각이 단순히 화학 반응의 결과라고 생각하면 어딘가 허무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셸리 케이건은 이 질문에 정답을 내려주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에게 스스로 생각할 공을 던져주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안 나는 육체를 초월한 영혼인가요? 아니면 이 복잡한 기계, 뇌의 작용일 뿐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질문을 가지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탐험가 이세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